안녕하세요, 건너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디에 방문할 거냐면은 바로 제 앞에 저 흉가예요. 흉가인데 고택인지 저희 흉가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고택도 옆에 고택이 있습니다. 무슨 고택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살고 있는 고택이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과연 연이 어떻게 생겼을지. 자, 우선은 우선 기계가 있고, 그리고 이게 화장실 같네요. 화장실. 아니, 화장실 창, 창고인가? 자, 일단 여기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하지만 여기 사람이 안 사는 곳이에요. 여기 밭은 있다고 해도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이거. 이에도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라고 보입니까? 네, 밭은 어, 멀쩡하지만. 오, 책 있다. 열어볼까? 여기는 웬 책이 있어? 음, 나중에 보자. 돌아갈 때 보자. 와, 뭐야? 완전 무너졌네. 아까 그 고택하고 마찬가지다. 열어볼까요? 드디어 귀신이 나올 것 같아. 여긴 뭘까? 어, 어, 가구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건 뭐야? 어, 잠깐만, 이게 뭐죠? 잠깐만. 아이씨, 아, 잘 안 보이죠? 죄송합니다. 아, 열어! 열어, 열어. 하! 오, 근데 여기 뭐지? 오, 완전 무너졌네? 야, 무너질려나? 천장도 다 찢겨냈어. 정말 무서운 방이네. 와, 뭐 산산조각이 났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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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리퍼.
자, 이게 다인 것 같네요. 여기가 주방인 것 같아요. 근데 다 무너졌어요. 도대체 몇 년째야 이거? 자, 이게 답니다. 끝이에요. 그럼 아까 전에 궁금했던 뭐 아무거나 가져올게요. 지금 방금 저희도 가져왔는데 음, 그냥 두 손 얘기해갖고 뻔히 실없고. 자, <clears throat> 우리 집에도 책이 좀 많아요. 아, 예. 자, 이렇게 해서 이 흉가 같은 이, 이 고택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탐방에서 탐방. 음, 그러면은 오늘의 흉가 고택은 영상 여기까지.